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딸바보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그 팰리세이드 사건 이후에 제 차가 QM6 4륜인데요. R기어시에 차가 시동이 꺼짐이 발생이 돼서 그 이후에 서부사업소하고 제조사, 그 다음에 자동차 리콜센터 등등등 많이 대화를 했어요. 개선책을 찾기 위해서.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제가 뭐 자동차 전문가도 아니니까 페일세이프 로직을 단순히 프로그램에 업데이트를 해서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 뭐 일단은 됐는지 안 됐는지 지금 검증을 하려고 온 거고요. 여기 경사도는 한 15도 이상, 20도 이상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제가 그 구정연휴때 테스트를 해드렸던 그대로 방법으로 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게 시동이 꺼진 상태가 아니라요, 오토 스탑 상태고요. 지금 자륜 넣고 에코 모드 켜져 있던 거를 에코 모드 껐습니다. 자, 이제 R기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R기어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 경사도가 안 되면 이렇게 뒤로 갑니다. 경사도가 얼마 안 되면. 그래서 약간 경사가 심한 곳으로 다시 이제 가려고 해요. 경사도가 좀 심한 상태에서 이렇게 한 중간 정도. 이거 참고로 따라 하시면 곤란합니다. 어른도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자, R기어 넣었고요. R기어 지금 들어갔죠. 이 상태에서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차가 밀립니다. 1, 2, 3. 네, 시동 꺼졌습니다. 지금 팰리세이드 사건 이후에 일단 이럴 때 당하지 마시고요. 그냥 시동 완전히 멈춘 다음에 P 넣고 시동 다시 거시면 되고요. 지금 그 현대기아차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옥토포스트하고 인싸케이라는 분을 고소를 했어요. 그리고 팰리세이드 사고 이후에 지금 제조사에서 해결된 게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냥 시동 꺼집니다. 그러니까는 예를 들면 그거예요. 이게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뭐 기술이 발전되고 이거를 해결 못할 제조사의 기술력도 아니고요. 다 페일세이프 로직 정도면 프로그래밍 간단하게 수정보완만 하면 이거 다 해결되는데 지금 해결이 안 되거든요. 심지어 제 차가 그 전자식 브레이크에 대해서 문제가 있어서 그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관련된 부품을 교체해서도 제 차 지금 4륜이잖아요. 그리고 디젤입니다. 토크가 좋기 때문에 웬만한 언덕길에서 뭐 R기어든 N기어든 그럴 때 다 차가 밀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때도 국토부하고 그 제조사들하고 좀 고민을 해서 충분히 고칠 수 있으니까 고치자고 그런 취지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론은 한 6개월 지금 지났거든요. 지금 뭐야, 구정 연휴 때니까는 한 8개월 정도 지났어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해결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한 속도 30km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조사들이 이렇게 횡포를 부리고 있어요. 위험하다고 자꾸 얘기를 해주잖아요. 뭐 급발진, 시동꺼짐 해결된 게 뭐가 있습니까?
제한 30km입니다.
해결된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과거에 10년 전에 얘기했던 게 해결된 게 뭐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 놓고 현대기아차는 옥토퍼스트와 인사케이가 제조사들의 잘못된 점들을 꼬집고 비판을 하기 때문에 국민의 공익은 철저히 무시한 채 배제한 채 국민의 안전과는 전혀 생각을 안 하면서 이렇게 뭐 고소를 했다고 하는데, 그냥 이거는 뭐 지극히 사견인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 제조사들이 다시 한번 반성을 좀 해서 해결될 때까지 이 영상 찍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신차로 바꿔준다고 신차 결함이나 급발진이나 차량 화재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 지난 20년간 해결이 안 됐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닌 뭐 내 차만 해결되면 돼 이런 사고방식보다는 내 차를 포함한 나의 가족들이 몰고 있는 차가 안전해지는 그날까지 대한민국의 양심이 비극에 물들지 않고 살아 숨쉬는 그날까지 K자동차 동호회를 응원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